금요예배에 오신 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도 동참할 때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영혼들을 초대하여 천국 잔치를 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동참하는 영혼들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맛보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며 하나님의 깊은 것도 통달하는 귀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넘치는 사랑과 부요함의 넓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은 어, 마태복음 사 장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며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저와 여러분은 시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훈련을 시켜주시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훈련시키시는 성령 하나님 되겠습니다. 오늘 사 장 일 절을 자세히 보면 그때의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때가 언제일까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침례를 받고 물 위에서 올라오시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리고 그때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예수님 머리 위에 임하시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 성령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정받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이해가 안 되지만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광야로 예수님을 이끌어 가신 분은 성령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수동적으로, 수동적으로 이끌림을 받아가지고 광야로 가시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받으시고 공개적으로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실 그 사역을 시작하려고 하는 그때에, 바로 그때에 성령께서 예수님을 이끌어서 광야로 이끄셨다는 것입니다. 더 깊은 곳으로, 더 은혜 가운데가 아니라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게 된 것입니다. 첫째, 광야로 몰아내셨다는 것은 환경적인 훈련입니다. 여러분, 메마르고 거칠고 찬바람 더운 바람이 쉬지 않고 불어대는 그 광야로 예수님을 몰고 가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님이 훈련을 하실 때 보면은 금식하며 기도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금식하는 것은 신체적으로 어려운 일이죠. 더욱이 사십 주야의 금식은 신체적으로 견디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육체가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십 일을 금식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근데 여기에서 성령이 예수님을 이끌어서 광야로 나가게 했지 않습니까? 그를 광야로, 다른 성경으로는 구체적으로 to force out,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광야로 몰았다, 이렇게 말씀하고도 있습니다. 엄청난 시험과 연단이죠. 예수님을 광야로 이끌었으니까요. 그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되었죠. 그러니까 영적 훈련은 어, 그 주관자가 누구냐면 성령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누가 이용을 당하느냐면 원수 마귀가 이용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그 주업이 사람을 시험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시험하는 자라는 의미에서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예, 마귀는 대적한다, 데볼은 갈라놓는다, 디아볼로스. 그 다음에 사탄은 어, accuser, 공격하는 자, 시험하는 자, 그런 의미가 있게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들을 시험하는 게 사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광야로 예수님을 몰아간 다음에 그 마귀가 예수님에게 세 가지 시험을 하게 됩니다. 첫째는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시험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물질에 관한 시험입니다. 그런데 사단이 이렇게 얘기하죠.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해라. 이거는 인간적인 본능에 대한 욕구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해서 먹게 해라는 거죠. 사십 일 금식했으니 얼마나 배고프시겠습니까? 에, 이 시험에서 굶주리신 예수님이 인간적인 본, 본능의 욕구를 자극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당당하게 사단을 물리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하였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할렐루야. 여러분, 이 물질의 시험에서 예수님은 말씀으로 물리치십니다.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해서 먹는 떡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귀히 여기시고 그걸로 인해서 사단을 대적을 해서 이기십니다. 그런데 이 물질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사람이 성경에는 많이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했을 때 물질을 감추어뒀던 아간과 그 가족들이죠. 그러므로 인하, 그러므로 인해서 아이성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실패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약으로 넘어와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물질 시험에서 통과하지 못하고 베드로 앞에서 죽게 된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 오 장에도 보면서 알고 있습니다. 또 대표적인 인물 예수님을 배신했던 가룟 유다도 이 물질 시험에서 통과하지 못하고 넘어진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 성경에서는 가룟 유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돈궤를 맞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 라고 요한복음에는 구체적으로 에, 가룟 유다가 왜 예수를 팔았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가룟 유다는 삼십 세켈이라고 하는 은 삼십 냥 때문에 예수님을 판 그런 시험을 못 이긴 그런 죄인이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마귀가 시험한 사건이 있습니다. 오 절부터입니다. 예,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여러분, 두 번째 시험은 교만에 관한 시험이죠. 우리 신앙생활을 조금 하고 좀 더 예수님을 잘 섬긴다 하는 사람들이, 또 기도를 좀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한다는 사람들이 의외로 교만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시험하는 자인 사단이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자, 천사들이 너를 받들어서 어, 도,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이렇게 사단이 예수님을 또한 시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 예수님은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시험을 물리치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이 어디 있냐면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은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사단이 또 한 번 시험을 합니다.
팔 절에 있는 내용이죠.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네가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해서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시게 됩니다. 세 번째 시험은 세상적인 시험입니다. 세상에 있는 부귀와 영화에 대한 시험이었습니다. 아, 근데 예수님은 사단아 물러가라 이렇게 하시면서 다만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그렇게 그 성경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사단을 대적해서 이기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받은 시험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입니다. 그런데요, 이 세상의 시험을 못 이긴 사람이 성경에 또 나옵니다. 사도 바울을 따랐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그 데마. 사도 바울이 섭섭해서 데살론 디모데 후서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십 절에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이렇게 말이죠. 여러분, 마귀의 시험하는 목적은 사람을 사로잡고 지배하려고 하는 데 있습니다. 마귀의 이 목적을 위하여 여러 가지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든 사람의 대표로서, 모범으로서 마귀가 시험하는 그 세 단계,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다 통과하셔서 시험을 이기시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이런 마귀가 우리를 시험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마귀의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주기도문에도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우리가 늘 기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이렇게 예수님께서 세례 또는 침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인정을 받으신 후에 성령이 이끌어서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셔가지고 시험을 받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얼른 블레셋이 자기 군대를 몰아서 다윗을 치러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성령 체험을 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때에 사단이 벌써 알고 미리 준비하고 공격한다는 것을 우리를 깨달아서 우리도 시험을 대비하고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예, 성령께서 이렇게 예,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지만은 이기게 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저와 여러분을 훈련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내가 받고 누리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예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신 후에 갈릴리로 돌아갈 때는 무슨 일이 있었나? 누가복음에는 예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시험 받으시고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그 시험을 이기시니 성령의 권능이 임했습니다. 성령이 능력이 함께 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때문에 그 광야 시험 전과 광야 시험 후는 예수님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갈릴리로 돌아가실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권능의 권세와 권능이 있으신 분으로서 갈릴리에 돌아갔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훈련은 결국은 그러기 때문에 이 광야의 시험과 훈련을 통하여 예수님은 능력을 받으셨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시험이 우리에게 갖다 주는 어, 것이 있다면 그것은 능력입니다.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시험을 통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능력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나가서 시험을 받았는데, 그 광야가 어떤 것이냐 하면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곳입니다. 거기는 어, 먹을 물도 없고 음식도 없고 밤에는 차가운 바람이 불고 낮에는 뜨거운 바람이 불고 정말로 고통스러운 곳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이 끊어지고 우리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훈련을 통하여 우리는 광야를 통하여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더 큰 능력을 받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불신앙과 아직도 깨지지 않은 부분과 아직도 딱딱하게 굳은 자아와 자존심 같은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도록 광야에서 우리가 그 광야를 통과함으로 인하여 우리는 유혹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이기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시험을 이기게 될 때 우리는 믿음을 더욱 순수하게 가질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되게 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한 이유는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도 귀해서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우리 신앙이 더욱 순수해지기 위해서 시험을 통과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성령의 훈련을 통해서 더욱 순수한 믿음을 갖게 되고 사람 의지하지 않고 사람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순수함은 불같은 시련을 통해서 오게 되는 것입니다. 은을 불 속에 집어넣으면 장인이 쓸만한 그릇이 나온다고 합니다. 금도 더 퓨어한 정금처럼 나오게 되려면 불 속에서 담금질이 되어질 때 금도 순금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이 정금이 되어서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성령께서 하시는 일 중에 하나, 우리를 훈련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왜 우리가 이 시험을 통과해야 되느냐 하니까 복된 사람 되기 위해서. 자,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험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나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시험을 통과하고 나면 우리 그 통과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우리에게 그릇을 준비해 주신데 그것은 복받을 그릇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 통과하고 나면 복 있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음, 왜 하나님께서 결국은 우리를 시험을 통과하게 하십니까? 열매 맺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징계란 말로 번역되어 있는 그 말 또는 훈련이란 말로도 번역이 될 수가 있는데, 예, 믿음은 훈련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라고 하셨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셔서 왜 징계하실까요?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사단이 에, 막, 그 예수님을 시험했는데 사단이 주체가 아니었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로 나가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사십 일을 금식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령은 알고 계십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시험을 당하더라도 성령 안에서 시험을 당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시험이 우리에게 유익한 것은 우리가 죄를 그칩니다. 우리가 더 깨끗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진실한 믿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의 열매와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능력도 주시고 열매도 맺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혹시나 시험 당하고 있습니까? 인간관계가 껄끄럽고 이유도 없이 우리를 공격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그런 수모를 십자가상에서 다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구세주가 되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 주 예수를 본받아서 유혹과 시험을 이기고 견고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 인생의 열매를 많이 맺는 하나님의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예수님이 말씀으로 사단을 대적해서 이겼는데 그 세 가지 말씀을 오늘 읽고 마치겠습니다. 돌로 떡이 되게 하라 한 그 마귀 시험에 대해서 사 절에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셨느니라 하시니 그랬어요. 또 마귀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내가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너를 받들어서 다치지 않게 하겠다고 한 그 시험, 명예욕 같은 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또 말씀으로 이렇게 물리쳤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또 사단이 그럽니다. 너 이거 찾으러 오지 않았어? 온 세상 찾아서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려고 온 거 아니야? 아담이 빼앗긴 거, 아담의, 아담에게서 내가 빼앗은 거, 이거 네가 나한테 경배만 하면 줄게. 너 이것 때문에 왔잖아. 그랬을 때 예수님은 쉽게 사단에게 경배해서 뺏으려고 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어려운 길을 가셨습니다. 십 절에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되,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이걸 통하여 사단을 예수님께서는 물리치시고 갈릴리로 돌아가실 때는 능력을 가지고 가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예수님처럼 시험을 이기고 능력 받아서 세상도 이기고 나의 육신도 이기고 그리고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하고 이웃들도 살리고 내 가족도 살리고 다 천국 백성으로서 승리하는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직도 사단은 살아서 우리를 공격해 올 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럴 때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이 유혹과 시험을 이기고 넉넉히 승리하여 하나님 나라의 들어갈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주의 백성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단이 무엇 하려고 하는지 먼저 알게 하시고 예비하고 준비하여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하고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혹시니 아픈 곳이 있으면 손을 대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치유하시는 주님의 능력의 손길로 주의 자녀들을 치료해 주세요. 병 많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영육이 강건하게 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장육부와 모든 몸에 있는 질고와 아픔과 고난은 떠나갈지어다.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주님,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료하여 자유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혹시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오늘 예수를 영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냥 간단하게 저의 기도를 따라 해주시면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녀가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받아들입니다. 나의 죄와 허물은 다 씻어주시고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나의 영혼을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 기도를 진심으로 했다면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